제가 이거를 방송에서 할 줄 몰랐어요.
네네.
Yo!
자, 오케이, 오케이.
Wow, wow, wow.
Yo!
Wow.
오케이, 오케이.
느린 심장 박동 에이 느린 진짜 말도 에이 너무 거짓 파도 에이 날 이제 놔줘 에이 다 가져가 다 가져게 다 싸가져 목을 봐 목을 봐 아 어머 잠깐만 심장 박동 진짜 판동 헤이 아빠 잠깐만 힙합 할던 시작바닥 에이 깜짝잡하지 으 하고 넘어졌다가 우 너가 너무 좋다 누가 음주다 속동출타 화끈 나고 바라볼 화끈 바라보고 날 화끈 날아오니까 화끈 날아바라봐 화끈 베리베리 뭐 베리베리 굿 베리베리 뭐 고 미리미리 랩 하지마 아달라고 방금 왜 아줌마 아들님 강금 백 화주에 아들 가방끈 집 사진 락바두 느린 심장 박동 에이 느린 박동 너네 집 다 왔어 내 집 문놈의 중입니다.
잘한다.
느린 심장 박동 에이
비트를 갖고 노네.
비트를 꺼내는 아주.
느린 박동 너네 집 다 왔어 내 집 왼쪽입니다.
와! 와! 과연 점수는?
야, 비트를 그냥
가수의 실력이신데요. 정말 훌륭하네요.
97점.
봐봐요, 봐봐요.
우와.
대박!
봤죠? 봤죠? 내가 말 듣고 아까 점수 올리기 잘했죠?
그러니까 아니, 와, 비트를 그냥 가지고
점수 올리기 잘했죠? 60점 했으면 어떨 뻔했어.
야, 찢었다.
노시네 이분이. 야,
진짜 대박이다. 무대를 찢었다.
와. 비트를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잘 나왔냐?
막 비트를 앞으로 당겼다가 뒤로 밀었다가 막.
자, 와.
야.
MC 장실, MC 장실이라고.
왜 장실이에요?
왜 장실이지?
그 화장실이 이제 조금 물이 이렇게 팍 내려가잖아요. 이제 좀 시원하게 랩을 한번 때려박겠다. 이래가지고 이제 또 MC 장실로 <laughs> 제가 rap name을 지었었어요.
오, 장실.
Yo, MC 장실.
야, 진짜로.
어우. 보여지는 게 지금 너무너무 많아요. 그죠? 지금 깜짝깜짝 놀라는 게 너무 많고.
감사합니다.
자, 다음 도전자를.
그라시아스.
근데 왜 이렇게 보컬들이 랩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오.
저는 그러면 진짜 랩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오.
지금까지 랩은 랩이 아니었다.
지금 살짝 디스전, 디스전.
Hey! Hey! I'm MC 장실. 어이, 나 진심이야, 랩에. 헤이, 우진, 나 지금 섭섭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지금까지의 랩은 아니었다. 진짜 랩을 보여주겠다.
진짜 래퍼의 랩을 보여주겠다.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헤이, 나 우진 너무 섭섭해, 지금.
저는 아웃사이더님의 외톨이 하겠습니다.
네. 점수. 오, 외톨이.
와,
속사포 랩 아니야?
오, 그러면 점수부터 정하고.
나 이거 진짜 잘하는데.
점수.
저는 90점 하겠습니다.
오.
90점. 우진이 화이팅!
우진, let's get it.
예.
오, 너 신나.
오. 오, 왼쪽 주머니 선. <laughs> 좋아.
야, 야, 와, 뮤직비디오야.
오, 지금 느낌 있어, 느낌 있어.
거의 카메라 워킹이.
오.
이거 근데 왜 힘들죠?
점프샷, 점프샷.
생각보다 힘드네요.
<laughs> 그러면 살짝씩 숙이면 돼요.
이겨내야 돼요. 우진 씨 이겨내야 돼요.
왠지 랩이 빠르니까 금방 끝날 것 같아서.
Yo. 네네. 아, let's go, 우세요.
Yeah. Yeah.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떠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멋있어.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가 끊임없이 떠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Yeah.
잊혀질까 두려워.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365 1년 내내 방황하는 내 영혼을 조작키를 잡은 잭 스패로우. 몰아치는 허리케인 졸라매는 허리끈 방향감 상실하고 길을 잃은 소리꾼. 내 안에 숨어있는 또 다른 나와 싸워. 그녀가 떠나갈 때 내게 말했었지. 너는 곁에 있어도 있는 게 아닌 것 같다고. 맞으면 베어버리는 칼날 같은 사랑. 심장이 얼어붙은 차가웠던 사랑. 그래 1분 1초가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매일매일 너무나 두려워. 매일 뒤 누구나 쫓겨내 언제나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깜깜한 어둠 속에 내 자신 외톨이 맘의 문을 닫고 슬픔을 등에 지고 살아가는 바보. 두 눈을 감고 두 귀를 막고 캄캄한 어둠 속에 내 자신을 가둬. Yeah, yeah.
와우, 과연 점수!
자, 과연
포기하지 말고 득점을 위해 힘내세요.
잠깐만. 76점이 나왔습니다.
6점 나왔습니다.
와, 이렇게 되면 지금 동현 씨랑 점수 차이가 같아요.
아, 우리가 너무 옆에서.
14점 차이.
오! 아, 제가 봤을 때 <laughs> 맞아요.
와.
우리가 너무.